그러길래 걔네들은 건드리지 말라고 했지 않았냐며 휴가를 떠난 거프가 해군 원수 콩을 비웃고 있는데요. 버스터콜급 해군 병력들이 갓벨리 섬을 포위해버린 상황에서 이반코프는 이대로면 모두 죽어버릴 거라며 섬의 자원을 빼앗는 김에 섬 주민들까지 모조리 학살하는 인간 사냥 게임이 시작된 거라면서 시시각각 죽음의 공포가 덮쳐오고 있었죠. 갈링이 사람들을 베어버리는 걸 전보벌레를 통해 지켜보고 있던 철룡인들은 즐거워하고 있었지만 해군 본부에서 과거 원수였던 콩은 휴가 중인 거프에게 전화를 걸어 무언가를 부탁합니다. 자세히 말할 수는 없지만 도와달라는 부탁에 그런 외진 곳에는 왜 간 거냐면서 예쁜 여자친구들과 휴가를 보내고 있던 거프는 철룡인들의 수학여행 따위는 상관하기 싫고 하치노스는 관여하지 말라고 말하지 않았냐며 재미있어 하는데요. 혼잣말로 정보가 어디서 샌 거냐며 콩이 당황하는 걸 본 거프는 호의도 많은데 뭘 두려워하고 있냐는 말에 말해주지 않았던 극비정보 중 일부인 로저가 온다는 걸 알려주자 거프가 태도를 바꿔 바로 가겠다고 약속하죠. 거프가 막상 도착하고 보니 로저만 온다는 섬에 록스 해적단까지 합세해 해군들은 전멸의 위기에 놓여 있었고 심지어 철룡인들이 사람들을 학살하고 있다는 걸 눈치채 버렸는데 해군의 어두운 진실을 목격하고 영웅이 된 거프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?